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어제는요, 저희 집사람하고 처갓집 식구들, 장모님하고요, 같이 절에 나갔습니다. 논타부리에 있는 굉장히 유명한 절이죠. 왓찰롬 프라끼앗. 이 절을 제가 자주 가는데요. 저희 동네에 가까워서도 가고 유명한 사찰이라 뭐 볼 것도 많고요. 멋지기 때문에 또 갑니다. 절에 가서요, 저렇게 불공도 드리고 부처님께 빌기도 하고요. 한 해 동안 잘못했던 거, 잘했던 거 이런 것들을 돌이켜보면서요, 새해에도 많은 소망과 희망들, 성공을 잘 되기를 이렇게 빌어보고 있습니다. 절에 왔더니 저렇게 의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뭔가 이곳에서 행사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무얼 할까요? 잠시 후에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연말연시를 가족들하고 여행을 가는 분도 계시고요. 뭐 쇼핑몰에서 카운트다운을 보면서 새해를 또 맞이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이렇게 소박하게 태국 사람들은요, 강물 위에다가 고기밥도 주고 저렇게 식구들하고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밤이 되었습니다. 시각은 대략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 저희들이 조금 늦게 오기는 했습니다. 사람들이요, 하나둘씩 이렇게 절로 모입니다. 하얀 옷을 입고 절로 오거든요. 절에서 무슨 행사를 하는가 보죠. 뭐 공연을 하거나 뭐 멋진 노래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요. 다 같이 와가지고 기도를 같이 올립니다. 엄숙한 시간이죠. 이렇게 들어오면서 꽃과 초, 향을 부처님에게 드리면서요, 마음을 정갈하게 먼저 씻고 안으로 입장을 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촛불도 켜주고요. 또 부처님께 빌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와가지고요, 먼저 이곳에서 초를 켜고 어떤 염원, 내가 했던 것들, 잘 됐던 것들, 못했던 것들 이런 것을 먼저 빌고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낮에 봤던 저 의자들, 그 안에 사람들이 저렇게 빼곡하게 앉았거든요. 아주 뭐 앉을 빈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늦게 오는 사람들은요, 저렇게 돗자리를 본인들이 갖고 오던가 작은 의자들을 갖고 와가지고요, 저렇게 별도로 본인들이 알아서 앉아야 됩니다. 저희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 층 대웅전 쪽으로 들어가서요, 바닥에 앉아가지고 같이 불경을 외웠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면요, 이 시각부터 불경을 외웁니다. 책자라든가요, 이렇게 작은 자료들을 나눠주거든요. 그럼 그걸 보고 부처님의 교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외우고 같이 또 낭송을 하거든요. 주로 그 내용들은 어떤 뭐 나쁜 일, 죄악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금기시되는 것들 있죠. 뭐 도둑질을 하지 말던가, 나쁜 짓을 남한테 거짓을 하지 말던가, 이런 어떤 교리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것들을 같이 이제 낭송하면서 내가 한 해 동안 이런 잘못을 하지 않았는가, 내가 뭐 또 새해에는 이런 것들을 잘 지키고 이렇게 염원을 바라는 거죠. 뭐 가족의 행복이라든가 성공 이런 것도 당연히 마음속으로 기원을 드리고요. 부처님께 자비를 빌고 내가 앞으로 이렇게 반성을 하고 이렇게 잘 살겠습니다 하는 자기 반성의 시간, 이런 것도 갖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뭐 노래를 하거나 뭐 즐겁거나 이렇게보다는요, 상당히 좀 엄숙합니다. 조용히 모두 조용하게 앉아가지고요, 명상하는 시간도 있고 사람들이 눈을 감고 다 같이 이제 반성하는 이런 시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한테요, 어떻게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낭송을 하고 같이 기도를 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잠깐요, 태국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연말을 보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구경해 보시죠.
คนผู้มีสติมีความเจริญทุกเมื่อ สติมาสุขเมธาติ คนมีสติย่อมได้รับความสุขสติมาโตสุเวไทย คนมีสติเป็นผู้ประเสริฐทุกวัน สุขาตถาปฏิติตา ตาตานังมันแล้วนำสุขมาให้ ตาตาสุติยาปุริสัสสะโหติ ตาตาเป็นเบื้องที่สองของตน ตาตาสาธุปฏิทิตา ตาตาตั้งมั่นแล้วยังประโยชน์ให้สำเร็จ สติรวิตังปุริสาสเสตัง ตาตาเป็นทรัพย์ประเสริฐของคน ได้สิ่งใดพึงพอใจด้วย
สลาพังนาติมันเยยา ไม่ควรดูหมิ่นลาภของตน สัพเพสังสังกโพทอมังสามเขวติสาธิตัง ความพร้อมเพรียงของตนเป็น
어떠신가요? 분위기가 조금 엄숙하죠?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엄숙하게 자기 반성을 하고요, 저렇게 부처님께 비는 시간입니다. 뭐 태국 사람들도요, 어떤 사람들은 가족과 함께 시내에 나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또 술 한 잔을 나누면서 친구들하고 정답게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뭐 여행을 오시는 분도 마찬가지죠. 십이월 삼십일이면 시내 유명한 쇼핑몰 앞이라든가요, 큰 공원, 이런 유명지에서 아마 카운트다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새 한참 핫하죠. 아이콘 시암이라든가요, 또 센트럴월드, 시암 파라곤 이런 앞에를 가면요, 연말연시 카운트 행사를 매년 합니다. 그런 곳에 가셔가지고요, 아마 영상도 많이 찍으시고 친구들하고 사진도 많이 남기시고 연말연시를 동남아에서 보내면서 태국에서 즐거웠던 추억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또 저처럼요, 이렇게 간혹 어떤 종교가 좋거나 또는 자기 반성을 위해서 이렇게 사찰에 가보시는 분, 뭐 다음번에 오실 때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저 안에 앉아가지고요, 한 두 시간 동안 눈을 감고 명상을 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내가 뭘 잘못했는가, 뭘 잘했는가, 새해에는 어떻게 살겠다, 이런 다짐을 하는 자기 명상의 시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매년 이곳을 가거든요. 뭐 절은 아무 절이나 상관없습니다. 동네에도 모든 절들은 저렇게 밤이면 다 같이 모여가지고 공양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장소에 구애 없이요, 가까운 동네 절 어디든지 좋습니다. 보통 가시면은 저렇게 하얀 옷들을 많이 입습니다. 정갈하고 깨끗하게요. 뭐 부처님께 비는 이런 하얀 옷들을 순수한 의미로 많이 입거든요. 뭐 굳이 하얀 옷은 아니더라도 상관없는데요. 기왕이면은 하얀색이라든가 검은색, 무채색 이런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튀는 빨간색, 파란색, 뭐 초록색, 노란색 이런 옷을 좀 입고 가면 조금 매너가 아니겠죠. 그리고 절은 역시 사찰이기 때문에 아주 짧은 반바지라든가 슬리퍼, 뭐 슬리퍼 정도는 상관은 뭐 사실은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아마 다만 뭐 여성분들 너무 너무 짧은 복장, 남자들도 너무 막 핫한 복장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절들에서는 뭐 음식을 나눠주기도 합니다. 음료수를 나눠주고요. 뭐 또 손님들, 뭐 찾아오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뭐 책자, 칼렌다, 뭐 달력들을 나눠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사람들한테 어떤 정보도 주고 좋은 것도 많이 하는데요. 요즘은 태국 경기가 조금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laughs> 뭐 주는 게 없네요. 앉아서 조용히 이렇게 같이 낭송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또 어떤 절들은 머리 위에요, 하얀 실로 서로를 묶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셨죠? 뭐 영화에서 뭐 나오는 것처럼 줄로, 하얀 실로 머리 위를 같이 다 이렇게 묶어서 서로 손으로 붙잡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정신적 교류, 교감 이런 것들을 하나 되는 이런 정갈한 마음 이런 거를 같이 만드는 이런 어떤 의식도 합니다. 태국도요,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뭐 그런데 가보셔가지고 뭐 하얀 줄로 묶어줄 때 손이라든가 머리 뭐 이렇게 하더라도요, 같이 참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의 특징은 짜오프라야 강변에 있고 저 멀리 보이는 다리가 있거든요. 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 방콕에서 가장 멋진 다리가 어딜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여행자분들은 아마 시내에 있는 팔람 이런 뭐 다리들을 보시겠죠. 카오산 옆에라든가요. 이런 데 보면 강가에 있는 다리들이 예쁘죠. 근데 저는요, 우리 동네 다리가 제일 예쁩니다. 조명도 저렇게 멋지게 들어오고요. 뭐 이런 조명들, 이렇게 멋있는 밤 야경을 관광객들은 쉽게 볼 수 없죠. 그래서 저만이 아는 어떤 명소, 비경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마 태국 사람들 잘 모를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멋진 저는 화려한 다리가 있다는 거 뭐 간접적으로 제가 영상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녁에 밤에 짜오프라야 강변 참 예쁘죠? 다리도 예쁘고요. 다리에 그 빛이 반사되는 강물도 참 아름답습니다. 조용하고요. 사람도 없고 또 이날따라 바람도 불고 선선하고 좋습니다. 모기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이곳에서 시원하게 혼자 산책을 했습니다. 아무도 없고요. 혼자 조용하게 걷기 참 좋았습니다. 참 아늑하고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멋진 다리도 보고요. 이렇게 조형물도 예쁘고 밤의 야경, 뭐 조명들이 예뻐서요. 은은하고요. 오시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여행자들이 오시기는 어렵고요. 현지인들이 아는 그런 어떤 명소죠. 비경입니다. 밤에 와가지고 저기서 한 잔, 뭐, 뭐 맥주 한 잔 쫙 마시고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불경 소리도 듣고 강변도 거닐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덧 시간이 열두 시가 넘어서요. 카운트다운이 됐습니다. 저렇게 축포, 하늘에는 불꽃놀이를 했거든요. 축포를 마지막으로요. 사람들은 오늘의 행사를 모두 다 끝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다음날 아침, 오늘 아침 새벽입니다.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나 가지고요. 부지런히 집사람하고 이렇게 다시 나갔습니다. 이곳은 논타부리 수상 보트역이거든요. 사람들이 굉장히 길게 이렇게 늘어서 있습니다. 줄을 서 있죠. 뭐 하려고 이렇게 서 있을까요? 새해부터요. 뭐 대충 보시면 아시겠죠? 다 공양을 드리려고, 탁밭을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이곳의 탁밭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매년 첫날 새해 일월 일일 날 아침 일곱 시 해 뜨는 시간이죠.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이렇게 줄을 서서 스님들한테 탁밭을 올립니다. 저희 장모님이시거든요. 지금 뭐 물건을 구입해서 하나씩 드리고요. 물건의 종류는 뭐, 뭐 특별히 제한이 없습니다. 뭐 음료수도 좋고요. 과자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칫솔, 치약도 좋고요. 이런 것들 스님들한테 이제 뭐 생활 필수품 이런 걸 드려도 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탁밭을 올리면서요, 정갈하게 올 한 해도 내가 이렇게 선행을 하고 부처님께 좋은 이렇게 기도를 올립니다. 불공을 드립니다. 이렇게 뭐 수행을 하는 것이죠. 선행 수행을 해서 자기 공덕을 쌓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 많은 태국 사람들은요, 뭐 어떤 술을 먹고 마시고 유흥을 하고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이렇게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종교를 믿고 부처님께 빌면서요, 밤에는 저렇게 모여서 공양 기도를 올리고 아침 첫날에는요, 탁밭을 올리면서 부처님께 빌면서요, 선행과 수행, 자기 심신 수련을 하는 것이죠. 태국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고 다양합니다. 우리 불교에서 보는 문화, 태국 사람들의 문화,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고요. 태국에 오셔서 기회 되시면 이런 행사도 뜻깊은 행사, 이런 것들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같이 매년 이렇게 수련을 하고요. 이렇게 같이 집사람과 장모님과 태국 사람과 같이 이렇게 행하고 있습니다. 자, 올 한 해도요, 다 같이 열심히 뛰고 밝은 한 해, 성공하는 한 해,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저도 바라고요. 저도 열심히 살고 사업하고 일하고 또 유튜브에 좋은 영상들 많이 남겨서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좋은 영상들 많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오늘은 뭐 태국에서 이렇게 스님과 함께 부처님과 함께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부처님의 자비와 은덕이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